예, 이 말씀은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예, 이렇게 우리가 이제 또 한 해가 이제 다 가고 새해를 맞이하고 우리가 또 예, 나이가 한 살 더 먹고 예, 그래요. 예, 옛날 그 조선시대 그 일반인의 평균 연령은 한 삼십오 세, 왕은 한 사십육 세 아니면 사십육 세. 그리고 옛날에는 뭐 장가를 결혼 일찍 했잖아요. 그래서 뭐 한 일곱, 여덟, 하여튼 날 때까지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이 오래 사는 게 참 오복 중에 하나가 이제 오래 사는 건데, 근데 문제는, 어, 옛날 사람들은 좀 짧게 살았지만 그만큼 살면서 고통이 적은 거예요. 평균 삼십오라는 거는 진짜 짧은 겁니다. 왕도 그렇게 잘 먹고 보약도 엄청 먹었을 텐데도 기껏 해봐야 오십을 못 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엄청 짧은 거예요. 옛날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뭐 삼십오라는 건 거의 뭐 십 대, 이십 대도 엄청 많이 죽는다는 거죠. 뭐 온갖 질병으로 죽고, 그러니까 오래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뭐 한 삼십 대쯤 되면 이제, 아, 이제 죽을 때가 다 됐구나. 물론 옛날에도 오래 사는 사람도 있겠죠. 칠십, 팔십, 구십 있겠죠. 근데 그, 그 연령대까지 사는 사람은 지금에 비하면 연령은 엄청 적은 거예요. 극히 드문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노인들이 있으면 다 공경을 했죠. 오래 살았다고. 어. 근데 우리 <clears throat> 성경적으로 보면은, 보면은 이 사람이, 물론 사람이 뭐 빨리 죽는 게 복은 아니죠. 좋은 건 아닌데, 너무 오래 살아서 사실은 더 많은 문제들이 생겨요. 솔직한 얘기로. 네. 온갖 질병들도 어, 사실 사람이 오래 살면 아무리 건강관리 잘해도 몸은 쇠퇴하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짧게 살아서보다 오래 살아서가 사실 고통이 더 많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많아요. 근데 사람의 본성은 오래 살고 싶죠. 누구나 마찬가지죠. 예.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지금 시대 사람들처럼 그냥 막연히 오래 살고 싶다. 지금 시대 사람들은 오래, 아, 다, 사람 자체가 오래 살고 싶어 하죠. 근데 문제는 대책 없이 그냥 막연히 죽기가 싫고 죽기가 무서우니까 오래 살고 싶다. 근데 그런다고 해서 사람이 오래 삽니까? 아니죠. 오래 못 살아요. 살아도 어느 정도 일정 수명이 지나가면 남은 생애는 질병으로 사는 거예요. 약 먹고. 약으로 그냥 버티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인생관을, 특별히 생명에 대한 인생관은 성경적으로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세상을 떠나던 젊어서 떠나던 우리는 하나님의 품에 있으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서 인생을 살겠다. 또 내가 나이가 많이 들어도 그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드는 걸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근심해요. 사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어, 어떻게든 의학이 발달해서 오래 살긴 하는데 그 오래 사는 것 자체가 너무나 한 개인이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기 존엄성이 그 참 지켜지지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 스위스 같은 경우는 안락사 제도가 있잖아요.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도 아마 이제 멀지 않아 안락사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너무 뭐 고령 인구가 많고 그로 인해서 진짜 이 너무나 많은 참 어려움들이 많으니까. 아, 그렇다고 옛날처럼 뭐, 뭐 고려장인지 뭔지 아는 뭐 이상한 거, 뭐 우리나라에 있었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럴 수도 없고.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래요. 우리가 삼 절에 뭐 야곱의 집이여 있지만은 통칭 우리 성도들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노년이 이를 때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될 때까지 내가 너희를 안을 것이며 내가 만들었으니 내가 얻고 내가 품고 내가 구원할 것이다. 우리 성도들의 인생관은 이제 우리의 삶의 마지막 종말, 우리의 죽음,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보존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우리 자신이 꼭 맡겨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정말 불신자들처럼 막연하게 알지도 못하는, 알 수, 알지도 못하고 알 수도 없으면서 좀 막연하게 오래 살아야지, 뭐 끝까지 뭐 건강해야지, 막 이를 부득부득 갈면서 막 하잖아요. 그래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나이가 드는 거에 대해서 노인분들이 우울증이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이 자살률이 굉장히 심합니다. 십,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전 연령층에서 엄청 심해요. 그 왜 그렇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예, 뭐 질병 때문에 어떤 생활의 뭐 어려움 여러 많아요. 근데 궁극적으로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영원한 소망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인간은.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꼭 가져야 돼요. 우리가 새해가 돼도 또 어, 우리가 사는 날까지 나는 하나님의 품에 있다. 하나님이 나를 품에 안고 있는다. 내가 혹 노년이 되어서 내가 건강을 잃고 힘을 잃어도 그때도 하나님이 나를 오늘 말씀처럼 지키실 것이다 하는 이 믿음을 이 말씀의 근거에서 꼭 가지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참된 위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위로는 하나님이에요. 네. 많은 사람들이 음, 누구나 다 그래요. 보면은 나이가 들고 점점 노쇠해가면서 진짜 삶의 소망을 잃어요. 네. 그런데 그 소망이 이제는 진짜 어, 아무 기대할 게 없는 거예요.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한계점에 도달한 거예요. 그래서 허무주의에 빠지고, 요즘 그 쇼펜하우어가 굉장히 인기랍니다. 그 쇼펜하우어 책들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읽고 유튜브에도 쇼펜하우어의 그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쇼펜하우어는 염세주의자예요. 어. 그, 그 지는 살려고 막 바득바득 하면서 그 당시에 비해 꽤 오래 살았는데 다른 사람한테는 인생 뭐 살 거 있냐, 빨리 죽어라 이렇게 조언하고 뭐 인생에 대해서 온갖 쓸데없는 얘기 많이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왜 그런 사람의 그 책이나 그런 사람들이 왜 관심 가질까? 그건 왜 그러냐? 우리 시대 사람들이 염세주의자가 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삶이 뚜렷하게 인생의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왜 살아야 되는지, 또 삶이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어떻게 살까, 또 죽음이 어떻게 될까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쇼펜하우어 같은 철학자들의 글을 읽으면서 뭐 좀 위안을 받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 아무 위안 없습니다. 성경에서. 성경 말씀이 오늘 이런 말씀도 있지만 얼마나 성경이 우리를 평안과 안식으로 인도합니까? 내 삶의 여정 가운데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 성도들은 다른 것을 통해서 위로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으로 위로를 받자. 또 내 삶의 마지막 끝에서도 주님이 나를 붙잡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 또 내가 나이가 들어 병들어도 주님이 나를 버리지 않는다. 이 마음을 꼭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생명이 없는 것들을 붙잡고 사는 인생들은 불쌍한 거예요. 소망도 없고 앞도 안 보이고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냥 뭐 잠깐 잠깐의 뭐 어떤 위로를 뭐 받는다고 하지만 그거는 그냥 잠깐이에요. 조금 지나면 또 없어지고 또 없어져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 저는 오늘 이 말씀이 특별히 오늘 이제 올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주일이고 우리 이제 마지막 날인데 그래요. 너희가, 너희가 우리 모두를 얘기하는 거예요. 노년이 이를 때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될 때까지 내가 너희를 안을 것이며 내가 만들었으니 내가 업고 내가 품고 내가 구원할 것이다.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해서 앞으로 내 삶 전체를 내가 하나님께 맡기자. 내가 하나님께 맡기자. 나도 나이가 들고 병들고 기운을 잃고 혹 쓰러질 때도 있고 어, 생명의 어쩌면 끝자락에 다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이 계신다 하는 이 믿음을 여러분 꼭 가지셔야 돼요. 이건 인간의 실존의 문제예요. 누구나 다 겪어야 되고 닥쳐야 되는 문제예요. 근데 사람들은 막연한 두려움이나 뭔가 막연한 어떤 뭐 허황된 걸 붙잡고 있어요. 근데 둘 다 결국은 어둠이고 캄캄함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오늘 이 말씀을 잘 붙잡고, 아, 나는 주님의 품 안에 있으니까 나는 하나님께 내 영혼과 내 육체와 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기면서 내가 인생을 살아나가자 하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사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 마음에 품고 이제 올해 또 잘 또 몇 시간 안 남았지만 마무리 잘.